아유, 세상에. 뭐야? 응? 아유. 응. 아가야들이 눈을 떴네. 눈을 떴어. 아이고, 응? 눈 떠가지고, 너무 귀엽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눈 떴다, 눈 떴다. 응? 어디 나오려고? 응? 산들아, 응? 산들이, 네 이름 저 산들이 하자, 산들이. 응? 산들아, 아유, 아가야, 막, 이쁘다. 눈 떴다, 눈 떴다. 어머, 응? 아유, 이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요. 이 전자 파리채로, 모기도 잡고. 아유, 아유, 못 살아. 응? 이 뭐니? 응? 아이고야. 응? 전쟁이다, 전쟁. 응? 전쟁이다. 아휴, 서로 엄마, 젖 먹으려고. 전쟁이다, 전쟁. 아, 귀여워라. 이거 뭐야, 이거? 응? 아, 눈 떴다, 눈 떴다. 눈이 아이들 거진 5마리가 다 뜬 것 같아요. 다 뜨고 역시 엄마 모유 먹는 아이들이 통통하고 건강하고. 지금 삼색이 3마리고요. 고등어 아이 2마리인 것 같아요. 지금 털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좀 진하지가 않아도, <laughs> 진하지가 않아도 지금 삼색이 3마리는 100% 여자다, 여자. 먹고. 아이고, 귀여워라. 응? 아유, 귀여워라. 엄마, 응? 서로 서로, 응? 엄마 지금, 응? 모유 먹으려고 지금. 아이고야. 쟁탈전이 벌어졌다, 벌어졌어. 아이고, 귀여워라. 제가 이제 핑크색 요 담요를 깔아주니까 산들이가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. 이래 보시면 산들이가 지금 제가 조금 확대했거든요. 좀 여러분들에게 아가야들 좀 이 눈 뜬 모습을 보여주려고 제가 이렇게 확대 크게 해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산들이가 보면 많이 말랐어요. 아, 아구 귀여워. 음? 지금 모유 수유하는 엄마들은 대부분 다 보면 살이 안 찌고 다 말랐어요. 다 말라가지고. 아유. 그리고 또 산들이가 입이 우리 제제처럼 크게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제가 볼 때. 영상 찍고 산들이 캔 하나 챙겨주고, 여기 아드님이 항상 보면 물하고 사료 이렇게 두고 가거든요. 그러면 제가 한 번씩 이거 좀 지저분하고 좀 정리도 좀 하고 그렇게 하는데, 제가 어제는 제가 조금 일도 늦게 마치고 저도 이제 아이들 케어하고 또 아이들 또 다른 데 돌보는 데 있어가지고 거기에 또 밥 챙겨주고 하다 보니까 여기는 안 왔습니다. 여기는 저 말고도 세탁소 사장님도 계시고 또 여기 아드님도 굉장히 너무 이뻐갖고 잘 챙겨주기 때문에 제가 올 수 있으면, 예, 제가 와서 좀 챙겨주고 한 번씩 빠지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. 아, <laughs> 눈 떠나니까 너무 이쁘네. 아유, 귀여워, 귀여워. 난리 났다. 아유, 귀여워라. 어, 알았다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, 산들아. 산들아. 캔 먹자, 캔. 아.